과거 정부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빌라를 갖다가 구원투수로 활용했거든요. 아파트는 짓는데 3년이 걸려요. 2025년도에 정부가 각성을 해가지고 다른 정부가 들어오던 이제 뭐 기존 정부하던 공급 확대에 우리가 노력을 하겠다 해서 2025년에 노력을 해야 2028년도에 입주거든요.
네.
그러면 25년, 26년, 27년은 어떻게 하겠냐는 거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과거 정권 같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때 빌라를 탁 넣는 거예요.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거 막, 네, 풀고.
그렇죠. 도시형정할 때 빌라 이렇게 해가지고 세제 혜택 주고 규제를 완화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그 6개월 만에 짓거든요.
네. 네.
지금은 빌라 생태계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구원투수로서 빌라 시장이 나설 수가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아까 지금 공급 부족은 그냥 우리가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에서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그 요소예요.
그러면은 이제 내년도 전망이나 이런 것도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데, 우선은 최근 2년은 상반기는 조금 잠잠하다가 이제 한 3월부터 쭉 올라가서 8월에 와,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가냐면서 9월에 규제하고 이게 지금 두 번 반복된 상태인데 내년도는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사실 그 저기 뭐야 약간 어떻게 보면 우연이고 어떻게 보면 이제 필연인데 어떤 문제냐면은 무조건 상반기 오르고 하반기 떨어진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내년도 그럴까 그건 아니고 지금 현재 보면은 그때 나타난 현상을 보게 되면 바로 대출 규제하고 굉장히 밀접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옛날보다 지금 대출 규제가 집값에 끼치는 영향이 더 심해졌어요. 옛날에는 집을 사는 주력 세력이 40대, 50대였거든요.
네.
40대, 50대는 이제 사회생활을 한 지 꽤 오래됐기 때문에 자산 축적이 굉장히 돼 있는 상태예요. 회사 다니면서 저축을 하던가 저축을 하면서 전세를 들어가죠.
네.
전세도 한 전세가 점점 고가로 가는 거죠. 그럼 자기가 집을 살 때 전세금 빼가지고 약간의 대출만 끼면 집을 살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대출에 대한 그 의존도가 적은데 요즘은 집을 사는 주력 세력이 30대란 말이에요. 30대가 가장 집을 많이 사는 거니까 대출을 받지 않고서는 집을 살 수 없는 상황이고 대출 규모도 굉장히 많이 받아야지 이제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대출을 정책 대출, 정책 뭐 예를 들어서 특례 보금자리라든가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신생아 특례라든가 이런 정책 금리를 갖다가 조금 낮춰지거나 대출이 조금 풀어지면은 30대들이 집을 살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고요.
신생아 특례 뭐. 네. 네.
이런 대출을 꽉 묶으면은 30대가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난 2년간 그런 거죠. 상반기에서는 좀 풀어주다가 하반기에 집값이 많이 오르니까 우리가 이제 은행에서 더 빌려줄 여력도 적고 그러면 이제 대출 너무 많아지니까 대출을 이제 약간 줄이다가 또 연초 되면은 이제 대출 그게 이제 바로 세팅되는 거니까 대출 할 수 있는, 리셋되는 거니까 그다음에 이제 새로 대출해 줄 수 여력이 커지니까 그다음에 대출을 해주고 그다음에 그게 이제 한 7, 8월 정도면 거의 차니까 그다음에 이제 9월부터는 줄이는 거고 이게 이제 반복되는 거예요.
리셋되니까 또. 네. 그럼 내년에도 똑같이 지금도 현재 규제를 하고 있는데 내년에도 연초에 또 풀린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까 이제 정치적 상황 때문에 그게 앞으로 정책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내년엔 똑같은 현상이 이제 벌어질까?
네.
그거는 조금 사실 그거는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하긴 정치 지형이 바뀔 수도 있고 하니까.
예, 예, 예. 그거에 따라서 대출 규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냥 젊은 분들의 인기를 끌기 위해서 좀 풀어줄 것인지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그건 모르겠고 전체적으로 그냥 집값을 잡자 이런 논리가 나게 되면은 젊은 분들을 이제 그 젊은 분들한테 대출 안 해주고 이제 이런 현상이 벌어질 거니까 그거는 꼭 같은 현상이 나타나기 어렵다는 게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내년 이후에 가장 큰 이슈가 이제 공급 부족이거든요. 이제 공급 부족이 2025년 1월 1일 되면 오늘부터 공급 부족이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지역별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이게 시간이 갈수록 뒤쪽으로 갈수록 2025년부터는 2026년이 공급 부족이고 2026년부터 2027년이 더 공급 부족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누적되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집값 상승 가능성이 2025년부터 2026년, 2026년부터 2027년이 될수록 점점 상승 압력이 더 가는데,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그런 시계열적인 측면에서 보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더 오를 가능성이 훨씬 높은 이제 상황인 거죠.
네.
공급이란 측면에서 보면.
그렇지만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공급을 뭐 당장 뭐 이렇게 늘리거나 할 방법은 뭐 그런 건 없는 거니까 우선은 네.
방법 없어요. 예, 그건 어느 정부가 들어와도 지금은 그냥 공급 부족 그냥 맞아야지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중국에서 수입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집을 중국에서 수입하겠습니다. 배추가 부족하면 중국에서 배추 수입하면, 마늘 부족해? 중국에서 마늘 수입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집이 부족해? 중국에서 수입하겠습니다. 이건 안 되죠.
근데 뭐 서울을 제외하고 사실 다른 지역들은 뭐 항상 말하는 게 뭐 주택 보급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뭐 100% 넘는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데 왜 집이 부족한 거냐, 그리고 뭐 매년 20만 채씩 30만 채씩 짓는데 왜 부족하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거 제가 클리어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사람들이 집 그럼 다 똑같이 생각해요. 그게 아니라 사람이 살고 싶어 있는 집이 부족한 거예요. 거기서 본인이 이렇게 보면은 그 이렇게 농어촌 가면은 시골 가다 보면은 막 거의 부서지는 이렇게 지붕이 이렇게 내려앉아가 거의 부서지기 일보 직전 있잖아요. 그 집까지 다 포함해가 집이 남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보고 저런 데 살았어요 그러면은 지금 농담합니까?
네.
뭐 나랑 장난하냐? 뭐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네.
본인이 살고 싶은 거는 멋있는 아파트.
네.
그런데 우리나라 아파트는 전체 주택수의 3분의 2밖에 안 돼요.
네.
3분의 1이 아까 말씀드린 거죠. 그런 다 폐가는 아니더라도 아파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설문조사 해보잖아요. 신혼부부, 아직 집이 없는 이제 무주택자 신혼부부한테 당신은 어디에 살고 싶습니까? 1번 빌라, 2번 도시형 생활주택, 3번 뭐 오피스텔, 뭐 4번 아파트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아파트가 99.9예요.
네.
근데 왜 아파트에 다 못 들어가냐? 아파트에 살고 싶은데 돈이 없어. 그거죠. 현실적 문제지. 그분들의 로망은 언제나 아파트 입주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파트란 측면에서 보면 우리나라 주택보급률은 66%밖에 안 돼요. 아직은.
네.
아파트라는 측면에서 보면. 그 나머지가 이제 안 되니까, 실질적으로 안 되니까 좀 싼 주거 형태를 많이 공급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좀 더 자금 여력이 있고 그다음에 좀 더 경제 상황이 좋아지면은 그분들은 언제든지 아파트로 들어갈 준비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아파트도 뭐 오래된 아파트들 다 포함해서 뭐 나홀로 아파트 다 포함해서 66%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것도 지역별로 또 따로.
네.
그래서 지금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전체 주택수 갖고 따지면은 우리나라가 2008년도에 주택 보급률 100%가 넘었거든요. 2008년부터 2007년까지는 이제 주택이 부족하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집값이 안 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그거는 아니고, 그거는 아까 같이 정말 허름한 폐가 수준의 그 집까지 다 포함한 거고, 또 지역별로 볼 때는 이제 수도권은 아직도 100%가 안 됐고 지방은 이제 100%가 넘었는데, 지방이 100% 넘는 이유는 뭐냐면 농어촌 폐가들이 많아서 이제 그런 결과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뭐 중고차 시장 가봐라. 중고차가 저렇게 많은데 왜 신차 가격이 올라가냐라고 말하는 거일 수도 있는 거죠, 이게.
그렇죠. 같은 논리죠. 예, 예, 예.
예, 신차를 사고 싶으니까.
사람들은, 그렇죠. 사람들은 신차를 사고 싶은 거지 자동차가 꼭 없어서 그런 건 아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새로운 아파트 위주의 어떤 신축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요게 좀 적기 때문에 쏠림이 있을 거라는 얘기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정확하게는 앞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 목표도 뭐냐면은 우리나라는 그동안에 집값이 너무나 계속 올랐고 집값이 오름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자산이 대부분 가계의 자산이 상당 부분이 이제 부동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를 잘한 사람은 자산이 굉장히 늘어났고, 나는 집값이 안 오를 것 같아 그래가지고 집을 안 산 사람들은 자산이 계속 쪼그라드는 그런 양극화가 벌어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보면 자꾸만 정부에서 이제 집값을 잡는 거에 초점을 맞추려고 그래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특히 국토교통부가 뭐 집값 잡으라는 그 부서가 아니잖아요. 국토교통부는 뭐냐면 국민의 주거의 질을 높게 하는 거.
네.
주거의 질을 높게 하는 거. 그래서 그것이 재건축이 되든 재개발이 됐든 뭐 리모델링이 됐든 신축이 되든 그 국민들한테 과거보다는 더 좋은 주거 공간을 공급하는 거라는 거죠.
네.
집값 잡는 게 그거 하게 되면 집값을 자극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임대라도 그 공공임대라도 많이 지어가지고 이제 정말 집을 살 수 없는 사람들한테 거기 들어가게 한다던가 이런 정책을 쓰던가 해가지고 정책의 목표를 국민의 주거의 질, 주거 만족도가 얼마나 올라가는가 그거에 좀 맞춰야 된다고 보는 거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정치적인 어떤 이런 지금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지금 12월 중순인데 촬영일 기준으로 지금 어떤 내년도 부동산을 전망하는 거는 좀 너무 불확실하다고 봐야 되나요?
예, 예. 예, 예.
아니면 좀 어느 정도 좀 방향성이 좀 정해진다고 봐야 될까요? 이게 정치와 무관하게도.
조금 이제 그 정권이 그러면 이제 언제 바뀔 건지 아무도 알 수가 없잖아요.
네.
지금 상황에서 그러면 2월 달부터 새 정권이 들어갈 겁니다. 3월 달 들어갑니다. 5월 달 아무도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네.
지금 이게 하야가 될지, 예, 하야가 될지 탄핵이 될지 아직도 정해진 것도 없는 거고, 하더라도 탄핵이 쉽게 되는 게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일정 있잖아요.
현재 촬영 기준으로는. 네. 네. 좀 몇 달이 걸리죠.
헌재에 거쳐가서 또 뭐 하고, 그러니까 그거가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돼야지 방향성이 좀 나오는 거지.
음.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다라고 얘기하기는 사실 보면 좀 어렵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좀 명확해 보이는 거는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거를 종합했을 때 공급 부족은 뭐 이거는 어떤 정권이 들어와도 해결이 당장은 안 되니까.
공급 부족. 예. 예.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 정부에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요. 예.
네. 그거는 뭐 그냥 한 대 얻어맞고 몇 년간 얻어맞는 수밖에 없고.
예. 누가 들어오더라도 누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현 정부가 계속 맞더라도 공급 부족은 그냥 맞아야 되는 거고 어떤 정말 정말 능력 있는 정부가 들어오더라도 그건 할 수 없어요. 집을 수입할 수가 있는 게 아니고 봄에 씨를 안 뿌렸거든요. 봄에 씨를 안 뿌렸는데 가을에 추수를 해야 되는데 봄에 씨를 안 뿌렸기 때문에 가을에 추수할 게 없는데 그때 가가지고 먹을 쌀이 없으니까 왜 먹을 음식이 저기 곡물이 없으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지금 상황에서.
네.
지금에서 어떻게 해? 타임머신 타고 가가지고 씨를 뿌렸어야죠. 근데 씨를 안 뿌린 거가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우리가 맞을 수밖에 없어요. 공급 부족이라는 건 우리가 맞을 수밖에 없다.
거기다 또 빌라, 오피스텔 이런 게 그나마 좀 빨리 짓는데 여기도 이제 공급이 급감을 해가지고 인허가 착공에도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쌀이 아니라 보리도 없는 약간 그런 상태라고 볼 수도 있는 거라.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아까 제가 정부에서 그걸 해결할 수 없는 게 뭐냐면 과거 정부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빌라를 갖다가 구원투수로 활용했거든요.
네.
아파트는 짓는데 3년이 걸려요. 빨리 해도 3년이 걸려요. 정부에서 인허가 내고 뭐 툭탁툭탁 툭탁 해가지고 3년인 거예요.
네.
그래서 2025년도에 정부가 각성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다른 정부가 들어오든 이제 뭐 기존 정부하든 정부가 각성해가지고 야 그럼 우리가 공급 확대에 우리가 노력을 하겠다 해서 2025년에 노력을 해야 2028년도에 입주거든요.
네.
그러면 25년, 26년, 27년은 어떻게 하겠냐는 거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과거 정권 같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때 빌라를 탁 넣는 거예요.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거 막, 네, 풀고.
그렇죠. 도시형정할 때 빌라 이렇게 해가지고 세제 혜택 주고 규제를 완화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그 6개월 만에 짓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 갖고 때우는 거예요.
네.
그거 갖다가 급한 불을 끄는 거죠.
네. 우선은 급한 불 끄는 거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걸 과거에 계속 어떤 정권이건 그러니까 계속 그런 일을 해왔어요. 그런 일을 해왔는데 지금은 빌라가 시장이 완전히 빌라 생태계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구원투수로서 빌라 시장이 나설 수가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아까 지금 공급 부족은 그냥 우리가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에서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그 요소예요.
네. 그러면 여기서 뭐 예를 들어 21년 말, 뭐 22년 뭐 이럴 때처럼 뭐 그때도 공급이 뭐 많진 않았지만 이제 가격이 막 급락하는 것처럼 어떤 심리가 무너져 가지고 가격이 하락할 뭐 그런 요소나 확률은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지금은 가장 큰 게 이제 심리적인 요소죠.
네.
예, 그러니까 지난 1, 2년 사이에, 그러니까 2022년부터 이제 집값이 떨어졌잖아요. 22년도, 23년도, 그다음에 올해도 이제 지방 같은 게 많이 떨어졌죠.
네.
그렇게 그 집값 떨어진 거에서 보면은 사람들의 그 하락론자들의 주요 논리가 뭐냐면 미국에서 금리를 갖다가 급격히 올리니까 우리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고 그러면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뭐 두 자릿수가 될 거고 그러면 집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고통을 받을 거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집값 떨어질 거다 하는데 실제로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지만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너무 공포를 가졌기 때문에 이제 그럴까 봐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그건 거거든요.
네. 네. 그럴까 봐. 네. 네.
그 하락해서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니까 그런 이제 투자 심리 측면에서는 조금 이제 위축될 가능성은 있죠.
그래서 아마 연초에는 좀 그래도 투자 심리가 뭐 회복되기는 쉽지는 않지 않을까. 지금 이 분위기에서.
그렇죠.
아.
좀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돼야지 이제 사람들이 아 이제 이렇게 봤으면 아 그래 이 정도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야 되면은 지금 뭐 괜찮네 지금 정도 내가 좀 빨리 들어가야지라는 사람이 생길 거고 좀 더 대부분 살려는 사람 팔려는 사람 모두 좀 지켜보자 이런 분위기가 될 가능성은 좀 있죠.
음. 음. 그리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이렇게 전국이 지금 혼란해지다 보니까 원래도 공급 부족이라서 약간 공급하겠다고 대책 발표한 것들이 있었거든요.
네, 예,
그런 것들도 우선은 스탑되는 거잖아요.
예, 예.
뭐 이래나 저래나 뭐 공무원들이 뭐 그거에 신경 쓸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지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정권이 바뀌면 이제 지금까지 했던 거 저쪽에다 여기다 놔두고 새 정부가 추구하는 방향으로 또 준비를 해야 되는 거니까 추진력이 이제 이루어지는 잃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게 참 뭐 참 타이밍 참 웃긴 게 이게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발표하고 와 하자마자 또 이런 일이 터져가지고 지금 일기 신도시 분들도 지금 막 심정이 복잡할 것 같거든요.
예, 예,
이게 뭐 어떤 재개발 재건축 이쪽은 뭐 어느 정부든지 간에 좀 이렇게 추진할 거라고 보세요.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공급 부족은 다들 알고 있잖아요.
어, 지금 현재 아이러니하게 일기 신도시 특별법에 민주당, 그러니까 지금 현 야당도 그때 찬성을 했거든요.
네. 다 동의했었죠. 네.
예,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물론 이제 본인들이 좋아서 동의를 했는지 아니면 표를 잃을까 봐 그때 동의를 했는지 그거는 뭐 두 번째 치고 그때 동의를 본인들이 했기 때문에 본인이 한 것 가치는 이제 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력하게 내가 추진하겠다라는 의지는 없어도 그래도 이거 갖다가 어느 정도 한 거에서 내가 거기서 방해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추가적인 혜택은 주지 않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이제 이게 선도지구 이 지정도 사실 보면은 조금 이게 맞나 생각할 정도로 조금 이제 엉뚱한 게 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재건축 사업성에 근거해서 이게 선도지구를 지정한 게 아니라 자기네가 정부에서 임의로 정한 그냥 기준에 의해서 정한 거거든요.
음, 네. 지자체 친화적 약간 이런 거 뭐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기부 채납을 많이 한다거나 공공기여 한다는 둥.
예, 조금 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주 심하게 비유를 하면은 그 동네에 김씨가 많이 사는 집을 내가 지정한다. 뭐 이렇게 비아냥할 정도로 자기적인 이제 기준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데가 더 저기 재건축 수익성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역에서 그 지하철역에서 1.5km 떨어진 비역세권이죠.
네. 네.
거기 용적률 210%를 가진 단지.
네.
그게 A단지고요. 어떤 단지는 지하철역에 딱 붙어 있어요.
음.
용적률은 160%밖에 안 돼. 그 B단지.
네. 네.
두 개 중에서 어떤 게 재건축 가능성이에요?
B가 사업성이 훨씬 좋잖아요.
B가 엄청 높죠. 그리고 역세권이고 용적률이 160% 안 되고 A라는 단지는 역에서 1.5km 걸어갈 수가 없어요.
네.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운동 삼아 걸어갈 수 있겠지만 아침에 출근 시간에 어떻게 걸어가요? 거기서 용적률 210이에요. 근데 선도단지에 그 아까 A단지가 되고 B단지는 탈락했어요. 그게 지금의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상관없이 그냥 재건축 실제로 되는 거하고 상관없이 일단 선도다고 해놓고 그럼 선도단지 된 사람들은 뭐냐면 야 우리 뽑았잖아. 뽑으니까 책임져. 이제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혜택 주고 저런 혜택 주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정권이 바뀌면 그런 혜택은 안 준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재건축을 새로 이제 들어서는 정부라던가 기존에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도 보면은 재건축 자체를 막을 명분도 없고 막지는 않아요. 근데 도와주진 않는다는 거죠. 아까 새로운 거 뭔가 새로운 당근은 추가로 주지 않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보면 아까 같이 기존의 그 재건축이나 사업성이 아니라 그냥 기존의 정부의 픽업에 의해서 그 된 단지들은 조금 힘들어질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그 워낙 또 이제 급하게 또 이렇게 그 계획이 또 이렇게 좀 빡빡하잖아요. 막 10년 안에 뭐 전부 다 한다고 했기 때문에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앞으로 뭐 협의할 것도 많고 뭐 이런 상황에서 뭐 이제 정국도 혼란하고 하면은 조금 기존 계획보다는 좀 늘어질 수도 있겠다.
예. 거의 불가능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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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좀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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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래도.